시편 104편. 내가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오, 저의 하느님 여호와여, 당신은 지극히 위대하십니다. 당신은 존엄과 영화로 옷 입으시고 빛을 옷처럼 두르시며 하늘을 천막천같이 펴시는 분입니다. 하느님은 하늘에 있는 물에 위층 방 들보를 놓으시고 구름을 병거로 삼으시며 바람의 날개를 타고 다니십니다. 자신의 천사들을 영으로, 자신의 봉사자들을 태워 없애는 불로 삼으십니다. 땅을 기초 위에 세우셨으니 그것이 제자리에서 영원토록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옷으로 덮듯 깊은 물로 덮으시어 물이 산들 위에 섰습니다. 물이 당신의 꾸짖음에 도망가고 당신의 천둥소리에 허둥대며 달아나 당신이 그것을 위해 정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하여 산이 솟아올랐고 골짜기가 내려앉았습니다. 당신은 경계를 정하여 물이 넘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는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느님이 골짜기마다 샘물을 보내시자 산 사이로 물이 흘러 모든 들짐승이 마시고 들나귀도 갈증을 풉니다. 하늘의 새들이 물가에 깃들여 우거진 나뭇잎 사이에서 지저귀고 하느님이 위층 방에서 산에 물을 주시니 당신이 하신 일의 열매로 땅이 만족합니다. 가축을 위한 풀과 인간이 사용할 식물이 자라게 하시어 땅에서 양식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와 얼굴을 빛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에 힘을 북돋우는 빵도 주십니다. 여호와의 나무들, 손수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 만족하니 새들이 그곳에 보금자리를 만들고 황새가 향나무에 집을 짓습니다. 높은 산들은 산염소를 위한 것이요 바위들은 바위 너구리의 도피처입니다. 하느님이 만드신 달은 정해진 때를 표시하고 해는 자기가 질 때를 잘 압니다. 당신이 어둠을 드리우시니 밤이 되어 숲의 들짐승이 모두 돌아다닙니다. 젊은 사자들이 울부짖으며 먹이를 찾고 하느님께 먹을 것을 구합니다. 해가 떠오르자 그것들이 물러가 굴 속에 눕습니다. 사람이 나와서 일하고 저녁 때까지 수고합니다. 오 여호와여, 당신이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습니까? 당신은 그 모든 것을 지혜로 만드셨고 당신이 만드신 것이 땅에 가득합니다. 매우 크고 넓은 바다에는 크고 작은 생물들이 셀 수 없이 우글거리며 배들도 다닙니다.
당신이 지으신 리워야단도 그곳에서 놉니다. 당신이 제철에 먹을 것을 주시기를 그 모두가 기다립니다. 저들은 당신이 주시는 것을 모아들이는데 당신이 손을 펴시니 저들이 좋은 것들로 만족합니다. 당신이 얼굴을 감추시면 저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신이 저들의 영을 거두시면 저들은 죽어 흙으로 돌아갑니다. 당신의 영을 내보내시면 저들이 창조되고 당신은 온 땅을 새롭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께서는 손수하신 일들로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느님이 땅을 바라보시니 그것이 떨고 산들을 건드리시니 그것들이 연기를 냅니다. 저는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고 제가 살아있는 한 저의 하느님께 찬양 노래를 부르렵니다. 저의 생각이 하느님께 기쁨을 드리기를 저는 여호와 안에서 기뻐할 것입니다. 죄인들은 땅에서 사라지고 악한 자들은 더는 없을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야를 찬양하리라.